혼술 생각이 간절한 야심한 밤. 내가 직접 만드는 대세 안주. 돼지 껍볶이를 배워볼까요? 야식의 기본은 간단함. 기본 야채와 조미료, 아워홈 돼지 껍데기를 준비해주세요. 그럼 재료 손질부터 시작해볼까요? 야채는 각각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냉장고 속 다른 야채로 대체해도 좋아요. 모자라면 속상하니까 돼지 껍데기는 두 팩을 준비합니다. 먼저 기름에 마늘 향이 충분히 배도록 볶아주세요. 그 다음 손질한 야채를 모두 넣고 분량의 양념으로 간을 해 야채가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돼지 껍데기에 골고루 양념이 배면 누구나 쉽게 만드는 포차식 안주 완성!